네, 안녕하세요. 리나입니다. 지금 어, 저희 동네는 비가 와서 소리가 나면 좀 죄송하고요. 오늘 액체괴물 어, 소개할 건데, 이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네, 만든 액체괴물들이거든요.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한 네 개가 있어요. 지금은 현재는 네 개. 아무튼 네, 막구독방 해가지고 구독자 안 명 된 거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는 더 좋은 영상 많이 많이 올릴게요. 그럼 이제 소개를 해볼게요. 저는 이렇게 네 가지 액체 괴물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액체 괴물입니다. 이거는 제가 아직 이름은 안 지었는데 화면상에서는 초록색으로 보이는 이게 연두색입니다. 약간 물이 되는 것 같고 섞을 것은 이거입니다. 제가 원래 유튜브를 하고 싶은 마음은 그렇게 많이 있진 않았거든요. 근데 저도 그렇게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언젠간 들어가지고 저도 이제 유튜브를 하게 된 건데, 이게 지금 보이시나? 이렇게 폼이 있어요. 보이, 보여드리자면 여기 이렇게 폼 알갱이가 있잖아요. 그리고 아무튼 진짜 구독자 아홉 명 되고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 구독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아니다, 다, 지금이 아니라 다음 주 화요일이면 제가 어, 일 학기 기말 평가를 해요. 그래서 시험 공부도 하고 영상도 조금씩 찍으면서 네, 그렇고 지금 빗소리가 너무 강하게 들리죠? 아무튼 네, 그 점 죄송합니다. 이건 진짜 양이 적어서 네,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너무 만드는 법도 간단하고. 두 번째는 이건데, 이거는 원래 이 통 안에 원래 이게 들어있는 건데 제가 이거는 빼고 네, 한 건데 이거 잠시 소개해 볼게요. 이거는 이게 고무 같은 느낌입니다. 이거 제가 젤리 괴물이라고 해서 사본 건데 젤리 괴물 아니고 칼라 괴물입니다. 이, 이거는 칼라 괴물 느낌의 액체 괴물은 이렇게 몰드가 됩니다. 이렇게 섞을 것으로 빼면 좀 느낌은 이상해요. 잘 안 보이시죠? 네, 그냥 화면 각도는 이 정도로 할게요.
너무 느낌이 좋아서 계속 만지고 싶은 그런 느낌입니다. 지금 바람도 많이 부네요. 아무튼 이게 있어요. 네, 이걸 소개해야 되잖아요. 이제 이걸 해볼게요. 이거 이름은 이렇게 어, 투명 액체괴물인데 약간 이게 제가 하루 방치해두어서 조금 뭐가 굳은 느낌, 굳었어요. 근데 제가 이거를 처음 만들 때는 진짜 느낌 좋으실 겁니다. 지금 약간 물된 느낌, 물이 될 것 같아요, 곧. 제가 이번에는 편집을 안 할게요. 그 다음에 이 통 안에 있습니다. 이거는 애니 스노우 클레이, 좋은 선물에서 구백 원으로 샀습니다. 이거는 진짜 클레이가 어떤 거냐면요. 어, 클레이 버렸나? 아, 버린 것 같아요. 일단 열어볼게요. 이거는 제가 제비뽑기로 만들었는데 제가 제비뽑, 아, 말실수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제비뽑기로 만들었는데 너무 느낌이 좋던 거예요. 근데 제가 제비뽑기 영상을 지금 안 올릴 거예요. 구독자가 많아지면 이제 네, 특집으로 올릴게요. 지금 이게 몰드가 진짜 잘 돼요. 이렇게 랩도 되고 이게 제가 진짜 준비물을 간단하고요. 아마 출처는 저입니다. 어, 영상 보고 만든 게 아니니까 출처 저라고 할 수 있겠죠. 이거는 진짜 추천드리는 액괴입니다. 느낌이. 이 액괴 시간 나면 한 번씩 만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 액괴입니다. 따로 영상을 올릴게요. 이제 마지막 액괴인데, 네, 제가 약간 사투리 쓰잖아요. 그 점은 네, 죄송해요. 그런 버릇이 조금 있어서. 네, 그 다음 액괴 이건데, 이거는 슈아님 출처 액괴인데 이름을 까먹었어요. 이렇게 열 수도 있고, 이게 진짜 대양 액괴입니다. 좀 흐르고, 이게 제가 가지고 있는 액괴 중에서 제일 느낌이 좋고 제일 탱글거리고 제일 큰 액괴입니다. 혹시나 이 액괴 만질 때 화면이 좀 흔들린 정말 죄송합니다. 바닥 표현도 못했는데 이름을 까먹어서 네, 그 점이 아쉽네요. 저 이것도 꼭 만들어 보시면 좋겠는 그런 액괴입니다. 좋을 거예요. 만들어 보시면. 이거 제가 여러 번 반복하다가 만, 반복해서 만든 거고요. 이거는 손만들 진짜 잘 돼요. 그리고 이렇게 도구로 이렇게 됩니다. 지금 제 앞에 컴퓨터가 있잖아요. 여기 제 방이어서 저는 항상 제 방에서 영상 찍어요. 그래서 네, 컴퓨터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금 비... 어머! 네, 정말 정말 죄송해요. 지금 카메라가 네, 많이 흔들리죠? 그런데도 네, 이렇게 신경을 쓰셔서 보신 분들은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제가 이제 이거 너무 커서 이게 조, 조금만 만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 제가 카메라에 신경 쓰는 게 아니라 지금 액기를 보고 있는 거라서 투명 색깔 판이고요. 이렇게 물도 진짜 잘 되고 제가 될 수 있는 대로는 영상 자주 올릴게요. 오! 이게 풍선이 생명감이 너무 어머! 아, 자꾸 이러네요. 와, 진짜. 풍선 생명감이 진짜 강하고 지금 화면에는 어떻게 보일지는 잘 모르겠는데 네, 지금 화면도 보고 있어요. 오늘 영상 좀 긴 것 같아요. 아무튼 이건 영상 곧 올릴게요. 너무 조금 굳었어요. 이렇게 단면은 이렇게 이렇게 되고요. 이게 어, 저희 반에 가져가 보니까 진짜 인기가 있던 책임물이더라고요. 그래서 저 추천드리고, 음. 아, 진짜 카메라를 바꿔야 되나? 자꾸 이러는데 정말 정말 네, 이렇게 신경 쓰셔서 봐주신 분들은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액체 괴물을 만들었거든요. 아, 만든 어서 소개를 했는데 진짜 진짜 좋은 액체 괴물도 있고 안 좋은 액체 괴물도 있습니다. 아무튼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고 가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